혹시 소변을 볼 때 물 위에 거품이 많이 뜨는 걸 본 적 있으신가요? 그런데 그냥 물을 조금 마셔서 그런가 보다 하고 넘어가신 적은 없으신가요? 잠깐만요. 또 아침에 일어나 거울을 보면 눈꺼풀이 살짝 붓고 다리가 무겁고 양말 자국이 오래 남아있는 경우는요? 많은 분들이 아우, 나이 들면 다 그렇지, 피곤해서 그렇지 라고 생각합니다. 그런데 말이죠. 사실 그건 조용한 장기라고 불리는 신장이 보내는 아주 위험한 마지막 신호일 수도 있습니다. 이 영상을 끝까지 보시면 이 문제를 해결할 수 있는 방법을 알려드립니다. 수십 년간 병원과 약에만 의존했던 당신의 생각이 완전히 바뀔 겁니다. 안녕하세요. 내과를 30년간 연구해온 전문가 김정태입니다. 제가 이 콘텐츠를 만드는 이유는 바로 후회 없는 삶을 선물해드리고 싶어서입니다. 오랜 시간 진료를 하며 깨달은 건 많은 환자분들이 신장이 이미 심각하게 손상된 후에야 병원을 찾는다는 사실이었습니다. 몸이 이미 오래전부터 신호를 보내고 있었는데도 그걸 그냥 나이 탓으로만 돌려버린 겁니다. 환자분들이 차가운 투석기에 앉아 몇 시간씩 피를 정화시키는 모습을 볼 때마다 저는 늘 스스로에게 묻습니다. 조금만 더 일찍, 단 하루만이라도 일찍 알았더라면 결과가 달라지지 않았을까? 오늘 영상을 끝까지 보시면 여러분이 수십 년간 몰랐던 신장의 회복 탄력성을 극대화하는 세 가지 과일의 비밀을 알게 되어 투석의 공포에서 벗어나 맑고 가벼운 몸을 경험하게 될 겁니다. 본격적인 이야기 시작 전에 이 영상을 어디서 시청하고 계신가요? 지금 여러분이 사는 곳을 댓글로 남겨주세요. 그리고 이 채널을 구독하시면 앞으로 병원에서는 들을 수 없는 건강 정보를 가장 먼저 그리고 가장 깊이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좋아요는 제가 더 좋은 영상을 만들 수 있는 힘이 됩니다.
다음 내용은 절대 놓치면 안 됩니다. 이 내용은 어쩌면 당신이나 사랑하는 가족의 생명을 바꿀 수도 있는 이야기입니다. 신장은 세상에서 가장 정교하고 헌신적인 정수기와도 같습니다. 하루에 약 180리터의 혈액을 걸러내며 몸에 필요한 영양분과 수분은 남기고 불필요한 노폐물과 독소는 소변으로 제거합니다. 상상해보세요. 24시간 내내 단 한 번의 글평도 없이 일하는 고성능 필터입니다. 그런데 말이죠. 나이가 들수록 그리고 잘못된 생활 습관이 반복될수록 그 섬세한 필터막은 점점 막히기 시작합니다. 마치 정수기 필터를 제때 교체하지 않은 것과 같습니다. 소금, 설탕, 콜레스테롤, 습관적인 진통제, 잦은 술, 그리고 별거 아니겠지 하고 넘긴 만성 스트레스까지. 이 모든 것이 신장에 끈적한 부담을 줘 필터를 탁하게 만듭니다.
처음엔 물이 조금만 흐릿해지죠. 소변에 거품이 조금 더 생기는 정도입니다. 하지만 시간이 지나면 몸 전체가 무겁고 둔해지기 시작합니다. 부산에 사는 70세 이선영 어르신은 저에게 이런 말씀을 하셨습니다. 선생님, 저는 매일 샤워하는데도 왜 이렇게 피부가 건조하고 자꾸 가렵죠? 밤에는 긁느라 잠을 못 자겠어요. 검사 결과를 보고 저희는 놀랐습니다. 문제는 피부가 아니었습니다. 신장이 제 역할을 다하지 못해 혈액 속 노폐물이 독성으로 쌓이고 있었던 것이죠. 요소, 유레아, 크레아티닌이 제대로 배출되지 않아 그 독소가 피부와 몸 전체에 뜨거운 반응을 일으킨 것입니다. 신장이 약해지면 몸은 반드시 비명 같은 신호를 보냅니다. 단지 우리가 그 신호를 피곤함이나 노화로 착각할 뿐이죠. 혹시 여러분도 이런 경험 있으신가요? 아침에 거울을 봤을 때 얼굴이 달덩이처럼 부어 있거나 저녁만 되면 다리가 돌덩이처럼 무거워지는 경험이요. 지금 댓글에 남겨보세요. 잠깐만요. 바로 중요한 내용 나옵니다. 신장이 손상되기 시작했다는 가장 명확한 증상은 바로 부종과 피로감입니다. 신장이 물과 나트륨을 제대로 조절하지 못해 불필요한 수분이 몸에 고이게 되는 것입니다. 아침에 눈꺼풀이 무겁게 붓고 오후에 신발이 꽉 끼는 느낌이 든다면 지금 당장 신장에 사랑을 줄 때입니다.
2년 전 대구에 사는 72세 박성철 어르신을 만났습니다. 아드님이 저녁 식사 중 갑자기 쓰러진 아버지를 급히 응급실로 데려왔습니다. 당시 박 어르신은 숨을 쉴 때마다 삭삭 소리가 났고 얼굴은 잿빛으로 변해 있었습니다. 검사 결과를 보고 가족 모두가 충격에 빠졌습니다. 신장 기능이 고작 20%밖에 남지 않았던 겁니다. 만약 병원에 일주일만 더 늦게 왔다면 박 어르신은 평생 차가운 투석기에 의존해야 했을지도 모릅니다. 수년 동안 박 어르신의 소변에는 거품이 있었습니다. 그는 아마 짠 음식이나 술 때문이겠지라며 대수롭지 않게 넘겼습니다. 매일 밤 다리가 퉁퉁 부어 잠들기 전에 꼭 아내에게 주물러 달라고 했지만 그저 나이 탓으로만 돌렸습니다. 병이 깊어질수록 그는 피로감 때문에 오후 2시만 되면 눕고 싶어졌고 심지어 식사 때 좋아하던 된장찌개 냄새마저 역겹게 느껴져 식욕을 완전히 잃었습니다. 선생님, 사는 게 사는 것 같지 않습니다. 이대로 죽는 게 나을 것 같아요. 그는 제 앞에서 눈물을 글썽였습니다. 그 절망적인 목소리가 아직도 제 귓가에 선합니다. 저는 박 어르신에게 약물 치료와 함께 아주 엄격한 식단 변화를 권했습니다. 특히 칼륨과 인 조절이 필수였지만 저는 희망을 잃지 않도록 세 가지 특별한 과일을 적절한 양으로 권했습니다. 처음에는 과일이 무슨 소용이 있겠냐며 반신반의하셨습니다. 하지만 아드님과 함께 제 지침을 철저히 따랐습니다. 매일 아침 사과 반 개, 점심 후 블루베리 10알, 저녁에는 따뜻한 배차 한 잔.
3개월 후 검사 결과는 놀라웠습니다. 크레아티닌 수치가 4.5에서 2.8로 떨어졌습니다. 신장 기능이 30%대로 회복된 것입니다. 박 어르신은 진료실에 들어서며 마치 새로 태어난 사람처럼 활력이 넘쳤습니다. 선생님, 제가 다시 일어섰습니다. 아침에 붓기가 없으니 온몸이 깃털처럼 가볍습니다. 오랜만에 아내랑 둘이서 등산도 다녀왔습니다. 그의 눈빛은 희망으로 가득 차 있었습니다. 작은 과실과 올바른 습관이 그의 삶 전체를 바꾼 것입니다. 기억하세요. 신장은 생각보다 훨씬 회복력이 강한 장기입니다.
다음 내용은 절대 놓치면 안 됩니다. 이제 드디어 오늘의 1위 과일로 넘어가 봅시다. 바로 한국인에게 가장 익숙한 과일, 배, pear입니다. 하지만 대부분은 이 과일이 사실상 자연의 신장 세정기라는 사실을 모릅니다. 배는 84에서 87%가 수분으로 이루어져 있으며 그 안에는 소르비톨이라는 천연당이 들어 있습니다. 이 성분은 가벼운 이뇨작용을 도와 신장과 방광의 부담을 덜어줍니다. 마치 정수기 필터를 강력한 수압으로 한번 싹 씻어주는 것과 같은 효과를 줍니다. 더 중요한 것은 배에 풍부한 아르부틴이라는 플라보노이드 성분입니다. 이 성분은 요로의 염증을 완화하고 세균 감염을 예방합니다. 요로 감염은 신장염으로 이어지는 주요 원인 중 하나입니다. 요도가 싸게 아프거나 소변을 볼 때 잔뇨감이 느껴진다면 배가 최고의 약이 될 수 있습니다. 제가 진료한 오재현 74세 어르신은 통풍과 초기 신부전을 함께 앓고 있었습니다. 그분은 이렇게 말씀하셨죠. 선생님, 과일은 당이 많다길래 무서워서 안 먹어요. 통풍 때문에 요산 수치도 높고요. 저는 웃으며 대답했습니다. 과일도 올바르게 고르면 약이 됩니다. 저는 그분께 이렇게 권했습니다. 저녁 식사 후 1시간 뒤 배 반 개를 먹거나 무가당 배즙을 만들어 마시라고요. 3주 후 검사 결과는 놀라웠습니다. 요산 수치, uric acid가 눈에 띄게 감소했고 밤에 화장실 가는 횟수도 줄어들어 숙면을 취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그분은 웃으며 말했습니다. 어릴 적에 엄마가 열나면 배 먹이던 이유를 이제야 알겠네요. 신장이 약한 분들에게 배는 몸속에 열을 내려주고 입이 마르거나 속이 뜨거운 증상을 완화해줍니다.
잠깐만요. 바로 중요한 내용 나옵니다. 제가 자주 추천하는 따뜻한 배차 레시피도 있습니다. 배 반 개를 얇게 썰어 냄비에 넣고 생강 1, 2조각과 물을 약간 더한 뒤 약불로 10분간 끓이기만 하면 됩니다. 이 차는 신장 순환을 돕고 가벼운 해독 효과가 있으며 특히 밤에 자주 화장실 가는 노인 환자분들께 큰 도움이 되는 천연 비법입니다. 다만 주의할 점도 있습니다. 배는 성질이 차기 때문에 손발이 차거나 혈압이 낮은 분들은 하루 반 개 정도만 섭취하는 것이 좋습니다.
그리고 이것은 단지 시작일 뿐입니다. 다음 두 가지 과일은 훨씬 강력한 효과를 냅니다. 그들은 염증을 줄이고 손상된 신장세포를 회복시키며 미세혈관 순환을 개선시킵니다. 이는 어떤 약도 완벽히 해내지 못하는 일입니다. 만약 사과가 신장의 청소부라면 이 과일은 신장을 지키는 푸른빛, 보랏빛의 보호벽입니다. 저는 환자들에게 이렇게 자주 말합니다. 우리 몸은 하나의 정원과 같습니다. 그 정원의 물길이 오염되었다면 그저 쓰레기를 치우는 데서 멈추지 말고 물을 깨끗하게 지켜주는 나무를 심어야 합니다. 그리고 과일 세계에서 그 나무의 역할을 하는 것이 바로 블루베리. 블루베리에는 안토시아닌이 폭탄처럼 풍부하게 들어있습니다. 이것이 블루베리의 푸른빛, 보랏빛을 만들어내는 색소이자 가장 강력한 항산화 물질 중 하나입니다. 이 안토시아닌은 신장의 미세혈관을 활성산소로부터 보호해줍니다. 신장에 염증을 일으키면 이런 미세혈관들이 손상되어 혈액을 걸러내는 능력이 급격히 떨어지게 됩니다. 블루베리는 이런 손상을 막아주는 자연의 방패처럼 작용합니다. 염증을 줄이고 혈류를 개선하며 손상된 신장세포 회복을 돕습니다. 미국 메인대학교 연구팀에 따르면 매일 150g의 블루베리를 12주간 섭취한 고령자들의 염증 지표가 28% 감소했고 신장의 여과 기능이 눈에 띄게 개선되었습니다. 흥미로운 점은 안토시아닌이 신장뿐만 아니라 심장과 뇌도 보호한다는 것입니다. 이 두 기관은 신장이 약해질 때 가장 먼저 영향을 받는 부위입니다. 저도 같은 경험을 했습니다. 제 어머니께서 몇 년 전 신장 기능이 살짝 떨어지셨을 때 저는 다른 의사들에게 어머니를 맡길 수 없다는 생각에 제가 직접 식단을 설계했습니다. 매일 아침 오트밀에 냉동 블루베리 한 줌과 아몬드를 섞어 드시게 했습니다. 처음에는 시큰둥하시던 어머니께서 2주 후에 정태야, 화장실 가는 게 편해지고 발목 붓기가 많이 빠졌다고 말씀하셨습니다. 작은 변화였지만 그날의 안도감은 지금도 생생합니다. 역시 자연의 힘은 위대하구나 다시 한번 확신하게 되었습니다. 혹시 여러분도 고혈압이나 당뇨를 앓고 계신가요? 그 질환들은 신장에 가장 치명적인 영향을 줍니다. 지금 댓글에 남겨주시면 제가 다음 영상에서 맞춤형 식단을 알려드리겠습니다. 블루베리를 먹을 때는 생과일 또는 무가당 냉동 블루베리가 가장 좋습니다. 시중의 블루베리 건조 제품은 시럽이 첨가된 경우가 많아 당분이 3배 이상 높아집니다. 그렇게 되면 신장뿐 아니라 췌장에도 부담이 됩니다. 제가 자주 추천하는 한 가지 스무디 레시피가 있습니다. 블루베리 한 줌 플러스 사과 반쪽 플러스 무가당 오트밀 우유. 이 조합은 신장 삼총사라 불릴 만큼 완벽합니다. 신장을 정화하고 보호하며 영양을 보충해줍니다.
물론 과일만으로는 충분하지 않습니다. 신장을 오래도록 건강하게 지키려면 생활 습관 역시 함께 바뀌어야 합니다. 신장은 나이 때문에 약해지는 게 아닙니다. 잘못된 생활 습관이 더 큰 원인입니다. 많은 분들이 음식을 잘 챙겨 먹고 약도 꾸준히 드시지만 매일 반복하는 몇 가지 사소한 습관들이 신장을 지치게 만듭니다. 그래서 저는 환자들에게 이렇게 말합니다. 신장을 진짜로 지키고 싶다면 제가 말씀드린 세 가지 과일 외에도 이 다섯 가지 황금 습관을 꼭 기억하세요. 1. 소금 줄이기. 숨어있는 나트륨의 공포. 한국 사람들은 너무 짜게 먹습니다. 김치, 국, 찌개, 간장, 양념장 각각은 적지만 모두 합치면 신장에는 엄청난 부담이 됩니다. 신장은 혈액 속의 나트륨을 걸러내기 위해 두 배로 일해야 합니다. 환자에게 저는 이렇게 권했습니다. 평소보다 국간을 절반만 하세요. 그 결과 혈압이 낮아지고 부기가 사라지고 크레아티닌 수치가 2달 만에 개선되었습니다. 조금 덜 짜게 먹는 것, 그게 결국 건강을 더 오래 지켜주는 비결입니다. 2. 진통제 남용 금지. 신장을 조용히 갉아먹는 독. 나이가 들면 관절이 아프고 머리가 아프고 허리도 쑤시죠. 그래서 진통제를 친구처럼 여기시는 분들이 많습니다. 하지만 이부프로펜이나 나프록센 같은 비스테로이드성 소염 진통제 NSAID는 오랫동안 복용하면 신장의 필터막을 조용히 손상시킵니다. 진짜로 필요할 때만 드시고 항상 의사와 상의하세요. 통증이 심하지 않다면 따뜻한 찜질, 가벼운 스트레칭, 산책이 훨씬 낫습니다. 몸은 그 다정함을 기억합니다. 3. 단백질 조절. 많이 먹는다고 좋은 게 아니다. 나이 들면 단백질 많이 먹어야 근육이 유지된다고 하죠. 그런데 말이죠. 신장이 약한 분들에게는 붉은 고기, 소고기, 돼지고기가 오히려 독이 될 수 있습니다. 신장은 단백질 대사 후 생긴 요소를 걸러내야 하는데 너무 많은 단백질은 필터에 과부하를 줍니다. 신장이 약한 분이라면 체중 1kg당 0.8g 정도로 줄이고 생선, 두부, 달걀 같은 흰 단백질을 선택하세요. 제대로 먹는 게 현명한 선택입니다. 4.
금연, 절주, 신장으로 가는 혈류를 지켜라. 담배는 혈관을 수축시켜 신장으로 가는 혈류를 줄입니다. 술은 체내 수분을 빼앗아 신장이 더 많은 독소를 걸러내게 만듭니다. 한 환자분은 이렇게 말씀하셨죠. 저는 매일 저녁 소주 한 잔만 마셔요. 하지만 3년 뒤 검사 결과 신장 기능이 30% 감소했습니다. 하루 한 잔 작은 습관이 결국 큰 부담이 된 겁니다. 진짜로 신장을 지키고 싶다면 물 한 잔을 당신의 새로운 술로 바꾸세요. 5. 물은 적당히 꾸준히, 양보다 균형이 중요. 많은 분들이 물을 많이 마실수록 좋죠 라고 말합니다. 하지만 중요한 건 양보다 균형입니다. 성인 기준 하루 6돈 8컵이 적당합니다. 아침부터 밤까지 나누어 마시는 것이 포인트입니다. 아침 일어나자마자 따뜻한 물 한 잔, 신장을 깨워줍니다. 낮 필요할 때 한 잔 더 혈액을 식혀줍니다. 잠자기 전 입이 마르지 않을 정도로 한 모금만. 그래야 밤에 자주 소변 보지 않습니다. 이 작은 습관들이 쌓여 당신의 신장을 조용히 지켜줍니다. 저는 한번 투석실에서 76세 한진수 어르신의 손을 잡고 있었습니다. 그분은 나지막히 말씀하셨죠. 이걸 좀 더 일찍 알았더라면, 그때 의사 말만 들었어도 이렇게 되진 않았을 텐데. 그 후회의 목소리가 아직도 제 마음속에 울림으로 남아 있습니다. 그래서 저는 항상 바랍니다. 이 영상이 아직 건강한 분들에게 닿기를, 그래서 그분들이 나중에 그때 알았더라면 이라는 말을 하지 않기를.
신장은 세상에서 가장 정직한 장기입니다. 절대 불평하지 않고 조용히 일합니다. 하지만 너무 오래 괴롭히면 아무 말 없이 떠나버립니다. 지금 이 영상을 여기까지 보셨다면 저는 믿습니다. 당신이 이 영상을 우연히 본 게 아니라는 걸요. 아마 당신의 몸 혹은 사랑하는 가족의 몸이 도움을 요청하는 신호를 보내고 있을지도 모릅니다. 오늘 우리가 나눈 핵심 포인트를 다시 한번 요약해 드립니다. 신장을 지키는 기적의 세 가지 과일은 사과, 청소, 블루베리, 보호, 배, 정화입니다. 이 세 가지를 매일 적당량 섭취하세요. 신장의 위험 신호인 소변 거품, 아침 부종, 만성 피로를 절대 무시하지 마세요. 그것은 조용한 장기의 비명입니다. 투석을 피하는 5가지 습관은 저염식, 진통제 절제, 단백질 조절, 금연 절주, 물 균형입니다. 오늘 당장 시작해보세요. 아침엔 사과 한 개, 낮엔 블루베리 한 줌, 저녁엔 따뜻한 배차 한 잔. 몸은 당신의 다정함을 기억할 겁니다. 깊은 잠, 맑은 얼굴, 가벼운 아침으로 그 고마움을 돌려줄 겁니다. 마지막으로 다음 6가지 질문 중 2가지 이상이 예라면 반드시 전문의와 상담하여 신장 기능 검사를 받아보세요. 간단한 혈액 소변 검사 한 번이 당신의 평생을 바꿀 수도 있습니다.
1번, 내 소변에 거품이 많거나 오래 사라지지 않나요? 2번, 아침마다 눈이나 발이 조금 부어있지 않나요? 3번, 충분히 자는데도 몸이 여전히 무겁고 피곤하지 않나요? 4번, 고혈압이나 당뇨를 5년 이상 가지고 있나요? 5번, 진통제를 일주일에 3회 이상 습관적으로 먹나요? 6번, 짜게 먹거나 붉은 고기를 매일 자주 먹나요? 오늘 당장 시작해보세요. 그리고 좋아요와 구독 눌러주셔야 앞으로 병원에서도 들을 수 없는 더 깊은 정보를 가장 먼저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여러분의 좋아요 하나하나가 나는 더 건강하게 살겠다, 내 몸을 사랑하겠다는 작은 다짐이라고 생각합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저는 전문가 김정태였습니다. 다음 영상에서 우리 몸의 또 다른 비밀, 그리고 기계 없이 건강하게 사는 방법을 함께 이야기 나누겠습니다.